쇼펜하우어 인생론. 사랑이란 자연이 인류의 존속을 위해 꾸며낸 교묘한 착각이다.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상대방의 단점은 보지 못하게 하고 장점만을 과대평가하도록 만든다. 이 달콤한 환상은 결국 종족 보존이라는 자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속임수에 불과하다. 심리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긍정적 환상이라고 부릅니다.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상대방의 단점은 못 보고 있지도 않은 장점은 잘도 찾아내죠. 우리가 흔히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고 표현하는 바로 그 상태예요. 재미있는 건 이 착각이 단순한 착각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미시간 대학의 머레이 교수 연구에 따르면 연인에 대한 긍정적 환상은 상대를 실제로 그 모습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있답니다. 내성적인 남자가 자신감 넘친다고 생각하는 여자친구 덕분에 정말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변한 것처럼요. 그러니 사랑의 환상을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서로를 좋게 보는 커플일수록 관계 만족도가 높고 오래 지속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. 상대의 결점을 수용하되 그의 잠재력을 믿고 기대해 주세요. 당신의 사랑이 만드는 착각이 현실이 될 수 있으니까요.